모아놓은 뽑기권이 있어요. 오늘은 근데 패키지를 안 샀어요. 이제는 발키리보다는 디시르에 좀 집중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링바르트를 뽑을 겸 신화도전을 할 겁니다. 디시르가 먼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면 같은 회사 게임이에요. 탈거와 무기 외형이라는 게 있어요. 이 무기 외형은 명중 올려가는 거, 직업별이 있어. 이게 약간 발키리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탈거는 방어야. 그리고 공속. 근데 공속이 없는 게임이긴 한데, 그리고 요거는 제법 그런 게 없어요. 약간 디시르 같은 느낌이거든. 근데 나이트크로우는 무조건 탈거 먼저 가거든. 신화를 가더라도. 그래서 저는 이미르도 탈거가 디시르라 그랬잖아. 그래서 나는 디시르를 먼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신화를 도전을 하는 거는 무조건 DC를 먼저 도전하고 발키리는 좀 천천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개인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신화 원트 도전할 때까지 패키지를 사더라도 디시르 쪽에만 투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소환권 11개, 디시르가 66개, 소래 선택상자 40개, 11회권 68개. 그래서 8, 900회 정도 하는 건데 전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링바르트 뽑을게요. 전설 먹으면 치킨 3마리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꽝이요. 잘 나오진 않네. 제발! 까비. 자, 갑니다. 아, 너무 안, 이씨. 볼게요. 야, 이게 자연산 영웅도 안 나오네. 이게 자연산 영웅도 이렇게 어려운데 전설은 천운인가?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뜬다. 빨간불이 거의 안 보이고 있어요. 아, 근데 확률 너무 안 좋은데요. 희귀. 빨간불 좀 많이 좀 보여주세요. 야, 진짜 오늘은 너무 너무 안 나오는데? 기존이랑 차원이 다른데? 완전 망한 것 같은데요. 아, 다 필요 없고 그냥 그래, 한 번만 딱 주면 돼 그냥. 안 준다. 오늘 제가 뽑기를 거의 900회를 합니다. 자연산 영웅이라도 하나도 못 가지고 가면은 이거 어떻게 감당 가능하십니까? 저 영상 올릴 거예요. 자연산 영웅을 한 번도 못 갖고 간다는 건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주작이에요 이거. 아무래도 이거 건든 것 같은데 확률. 야, 이거 건드렸다 이거 확률. 영웅이 하나도 없어. 와, 합성해 보도록 할게요. 희귀 하나, 둘. 합성 확률도 건드렸어. 하나, 둘, 셋. 어, 건드렸어 얘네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 괜찮다. 여덟. 그래. 아, 6번밖에 도전이 안 돼요. 전설 도전도 못할 수도 있겠는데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 마리. 전설 도전 한 번 딱 가능하네요. 900 이 정도밖에 안 나오네. 이게 패키지가 좋지가 않아. 이게 너무 도전을 너무 못하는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계속 나이트크로우랑 비교해서는 죄송한데 최소 영웅 도전 4-5번은 해요. 이거 전설 도전 한 3-4번 최소해. 근데 얘네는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이거. 하지만 전설 주면 용서가 되겠죠? 아, 근데 이거 안 나오면은 패키지 당분간 나도 안 살라고. 믿는다. 제발 노란색! 당분간 패키지 안 살게요. 우라통이 터진다. 아, 오늘 그냥 일정이 너무 안 좋으네. 두 번의 도전. 아, 나 이것까지 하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갈 때까지 갔다. 여기까지 왔어. 아, 세 번 도전 가능입니까? 간절하다 진짜. 이제 간절하다. 아, 1%의 확률인데 내가 지금 1%의 확률을 뚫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자신감이 없는데 저번 주는 또 됐단 말이야. 도전! 와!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야, 이게 또 이렇게 나온다고? 아니, 이러면 또 얘기가 또 달라지지. 이러면 또 패키지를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는데. 이게 내가 뭐 2주 연속으로 먹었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뜨지? 이거 1% 확률 맞아요? 10% 같다고요? 맞아, 이거 10% 같아. 이게 1% 같지가 않아. 솔직히 내가 1%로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 전설 결국엔 뽑았잖아요. 제가 패키지 안 사고 여러분들 그냥 치킨 이벤트 해야지. 아, 간이 악도 엄프로. 제 방송에서 항상 오시는 분들이네요. 아니야, 링바가 아니더라도 난 그냥 무조건 박을 거야. 나 제법 안 해. 중복이면은 중복을 할 거야. 나는 신화도전까지 갈 거야. 근데 링바가 나오면 좋은 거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링바가 좋긴 하겠죠. 과연 링바르트가 나오려나? 고래! 고래! 와! <laughs> 레전드 오브 이미르, 너 갓겜이구나. 나한테는 갓겜이야 너 임마. 남들이 욕해도 너 꿋꿋이 너 할 거 해. 윤선배는 이미르 따라간다. 감사합니다. 되네요. 링바르트 가져갑니다. 물리방어력 올라가고요. 치명타 피해, 은하 획득량, 치명 회피 4개 올라갑니다.